후보자님 우선 지명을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제가 처음에 문제를 제기했던 거는 간단한 이슈입니다. 일반 국민 관점에서 최근 오 년간 오억을 벌었는데 지출이 십삼억 정도 되다 보니까 제가 사실 그 갭이 일반 국민들로서는 너무 큰 갭이거든요. 그러니까 월급의 거의 이 점 오 배의 지출이 있다 보니까 이제 돈이 어디서 나왔느냐 이게 문제가 됐던 거고요. 후보자님 말씀하셔서 이제 유학 비용은 그 전 배우자께서 내셨다고 하니까 그건 좀 이따 따져보기로 하고, 그래도 현금 육억 정도가 비는 상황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아까 사실관계를 언뜻 말씀해 주셨는데 일단 우선 사실관계를 좀 한번 확인해 보고자 합니다. 피피티를 먼저 띄워주십시오. 그 일단 아까 축의금은 어, 받긴 하셨지만 다 처갓집으로 주셔서 축의금은 수익으로 안 잡혔던 것입니까? 아까 축의금, 네, 축의금은 그러면은 수입에서 안 빠지는 거고, 네,
그렇습니다. 예. 그리고 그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은 우리 의원님께서 계속해서 십삼억 정도라고 말씀하실 때는 아, 의원님께서도 그것은 빼는 것이 좋겠다고 말씀하신 아들 유학비를 계속 넣어서 말씀하셔서 그건 말씀하시는 중에도 헷갈려서 혼선이 있으실 것 같아서 그 부분을 빼면 아마 한 지금 육억 정도로 말씀하시는 전제로 알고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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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억 정도 비는 것이죠. 네, 네, 예, 좋습니다. 유학비를 빼고 제가 얘기할게요.
네.
그러면 육억이 남는데 축의금은 지금 이제 하나 또 축의금도 사양하시기도 하셨으니까 기본적으로 축의금은 다 처갓집에 반납을 해서 뭐 사실 수익으로 잡힌 건 없는 것이네요. 그러면?
축의금은 뭐 사양이라기보다는 사실은 축의금을 안 받으려고 했습니다.
네네네.
그래서 축의금은 받지 않겠습니다라고 그렇습니다.
실제 들어왔습니까?
한 숫자가 사실은 별로 안 올 거라 생각해서 삼, 사천 명 이상이 와서 그 공식적인 카운트에서는 안 받았고요.
어느 정도 들어왔습니까?
그렇지만 개인적인 가까운 지인들이 이렇게 축의금 봉투를 주고 한 것으로 해서 제가 볼 때는 그래도 제법 들어왔던 것 같습니다. 그걸 포함해서 근 일억 정도.
그리고 보통 일반 국민들도 축의금을 하게 되면은 뭐 다음에 다시 축의를 하기 위해서 대충은 금액을 알아두잖아요.
네, 그래서 근 일억 정도가 되는데, 네, 그때가 이제 국회의원 다시 되기 전이고 나이가 제가 재혼이어서 그, 그때 나이가 거의 뭐 재혼됐죠.
일억 정도 됐습니까?
그런데 그것을, 예, 그것을 그냥 장모님한테 드렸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그 정도, 그 정도 하고요.
그때.
아까 말씀하셨던 게 조의금 일억 오천만 원, 또 출판기념회 각각 한 번에 일억 오천만 원 정도씩 모였던 것으로 기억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건 맞습니까?
조금 더 정확히 말씀드리자면은 부의금이 아, 한 일억 육천 정도 되는 것 같고요.
네. 네, 그건 정확한 겁니까? 어쨌든 확인이 가능한 겁니까?
아, 그것은 뭐 저희가 대략 그때 얼마 정도 됐든 하고 이렇게 뭐 메모 정도 해놓은 수준에 뭐 지나가는 거여서 누구나 다 그거를 뭐 축의금, 조의금은 온 국민이 어디다가 신고할 방식이 없지 않습니까?
그때 네, 네, 좋습니다. 네.
그래서 기억하는 방식으로 해서 두 번에 걸쳐서 한 일억하고 일억하고 일억 오천 해서 한 이억 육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
그러면 조의금은 일억 육천이었고 출판기념회 첫 번째가 한 일억하고 그 다음에 일억 오천 정도 맞습니까?
첫 번째인지 두 번째인지 하여간 그 둘 중에 한 번이 아, 네, 한 번이 일억 오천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일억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
네. 그러면은 그걸 합치니까 이제 사억 천만 원 정도 되고, 아까 제가 지금 기존의 언론의 입장에서 나왔던 것보다 새로운 내용이 나와서 좀 확인을 해야 되겠는데요.
네.
처갓집 그 장모님으로부터 배우자가 또 돈을 받은 게 아까 언뜻 말씀하셨는데 이억 원 정도 더 있다라고 말씀하셨어요.
어, 그러니까 아까 축의금을, 사실 이게 참 묘한데요. 아, 솔직히 말씀드리면 축의금을 그냥 다 장모님한테 드린 거 아닙니까? 근데 나중에 보니까 제가 아시다시피 추징금 내고 이러면서 저희 아내는 생활을 하면서 생활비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고, 그래서 생활비로 한 뭐 혹은 뭐 이백, 삼백 이런 식으로 쭉 이렇게 받은 것이 제법 되는 것 같은데, 그래서 그 축의금을 그냥 여기서 갔습니다만 그걸 상관없이 드린 거니까 거의 다 포함하면, 어, 그렇게 해서 받은 게 이억 이상이 되는 것 같습니다.
이억 이상 된다고요?
네.
그러면 이억을 그럼 처갓집 장모님으로부터 그 배우자한테로 온 것인데 뭐 계좌로 송금이 됐습니까?
네.
아니면 뭐 생활비를 일정액을 준 겁니까? 아니면 현금으로 준 것입니까?
제가, 저희가 뭐 사실 제가 생활에 대해서 자세히 모르니까 이번 과정에서, 아, 아내가 확인 또 얘기도 해주고 등등 보니까 그중에 상당 부분은 계좌로 받은 것도 있고요.
뭐. 네.
또 그냥 그때그때 현금으로 받은 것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.
그때그때 현금으로 받은 규모는 얼마나 되죠?
어, 현금으로 받은 게 한 얼마인가요? 제가 정확히 모르겠는데,
네, 오후에 좀 확인해 주십시오.
네, 통장으로 받은 게 최소한 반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.
네. 네.
네.
보니까 이게 지금 그 지금 말씀하셨던 내용들이 조금씩 바뀌고 있는 것이, 저는 처음에 이 액수가 나왔을 때 기자분들이 질문을 했을 때는 분명히 부의금하고 강연료 등 기타 소득이 있었다 정도로 말씀하셨고, 또 시간이 지난 다음에 이제 금액이 명확해지고 나서 출판 기념회 얘기를 하셨고, 또 이제는 어 그 또 다른 자금원이죠.
네, 바뀌지는 않았습니다. 네.
그러니까 그 처갓집으로부터 다시 이억 원 정도를 받는 자금이 있었다. 지금 이 말씀이신 거죠?
음, 그 내용들은
그 내용은 지금 제가 처음 듣는데 언제 또 따로 언론에서 언급한 적이 있습니까?
왜냐하면 청문회를 오늘 처음 하기 때문에 처음 들으시는 것이고요.
언론에 인터뷰는 여러 번 하셨잖아요.
어, 언론에도 정확하게 다 말씀드리진 않고 이런 등등에 대해서 말씀드렸고, 제가 말씀을 드렸건 안 드렸건 출판기념회, 어, 두 번과 조의 축의는 이미 드러나 있는 것이어서 제가 예시를 하건 안 하건 다 그건 공개된 것이었다고 생각합니다.
네. 네. 다음 피피티 띄워주세요. 네, 좋습니다. 그러면 또 하나만 여쭤볼게요. 다음 피피티 좀 띄워주세요. 그럼 아까 그때 입장을 보니까 그 결혼할 때마다 혹은 빙부상이 있을 때마다 그해 십이월 삼십일일이 이제 재산 등록일이거나 아니면 출마하셨을 경우에는 총선 출마자 재산 등록 날짜거든요. 그 날짜 전에 그 현금은 다 소진을 했기 때문에 신고할 필요는 없었다라는 게 지금 후보자님의 지금 정확한 입장입니까?
네, 확인해 보시면 추징금 납부 날짜는 그냥 공식적으로 나와 있는 것이기 때문에 다 무슨 결혼 후 또 뭐 빙부상 후 출판기념회 후 출판기념회 후 해서 다 거의 며칠 상관으로 그 중에 대부분을 추징금 납부를 했습니다.
네. 좋습니다. 지금 보면 결혼은 십구 일 뭐 받지 않았다고 하니까 빙부상은 오십구 일 만에, 또 출판기념회 두 번째 거는 삼십이 일 만에 전부 다 등록을 하신 거죠?
네, 그렇습니다.
예, 오후에